풍악을 울려라. 땡땡땡땡. 아! 네, 배수통을 페인트질을요 말, 마르고 있는 동안 장소를 옮겨봤는데, 저는 항상 궁금해서 왜 항상 요 오래된 단독주택은 철계단이요 항상 초록색이 많은가, 나는 좀 오래전부터 생각을 했는데, 이 부분도 이 흑색이랑 백색을 이용해주고 약간 피아노 건반 컨셉으로 한번 칠해보려고 합니다. 마르고 있는 동안 다른 작업을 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뿅! 네, 먼저 흑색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굳었어. 너무 많이 안 누르고 지금 약간 끊어치기식으로.
로이드 씨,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죠?
예,
지금 이제 사용하고 계신 페인트로 삼행시 한번 가시죠.
삼행시요? 언제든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바로 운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
예, 주시죠.
패,
하, 패배했다.
인,
이길 줄 알았는데 일 승 이 패가 돼버렸네.
패, 인, 트.
지금 아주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떠나갈 때가 언제인지 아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. 에? 어, 땀나. 어. 이게 날씨를 잘 골라야 돼요. 쉽게 얻으라는 법은 없어. 근데 또 쉽게 얻으면 어찌? 네, 일단 일 차 흑색 계단 칠하기는 완료했습니다. 요것도 좀 어느 정도 굳는 다음에 이제 백색으로 남은 중간중간에 있는 계단을 또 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오우씨, 올라간다. 와, 다음은 끝장이네. 다음은 끝장이야. 오케이. 네, 이제 흰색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네, 근데 이걸 하면서 뭔가 진짜 똥손인데 늘어나 뭐가 실력이 신기해.
네, 이제 요 마지막 계단까지 칠했습니다. 네. 와, 장난 아니에요. 땀이 지금 막. 지금 아직 완벽하게는 다 칠하지 못했지만은 일단 구도만 잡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중간중간에 좀 색깔 비어있는 곳이라던가 요거는 한번 마르고 난 뒤에 예, 이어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이제 계단은 페인트칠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위에서 보니까 되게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? 진짜 피아노 건반 느낌 나가지고 하, 만족스럽습니다. 마지막 요 발자국 뿅!